개체군 간 상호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전 시간에는 개체군 내 상호작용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그거는 한 종 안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을 뜻했다면요. 얘는 개체군끼리의 상호작용을 뜻하기 때문에 군집 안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시험에도 좀 더 자주 나오는 부분이다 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쟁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싸우는 것을 뜻합니다. 어떤 것끼리 서로 싸우게 되냐면요. 생태적 지위가 서로 비슷한 애들끼리 싸웁니다. 생태적 지위라고 하는 것은 먹이 지위랑 그리고 공간 지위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먹이나 서식지를 두고 싸우게 되는데요. 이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그래프는요. 짚신벌레와 애기 짚신벌레를 서로 단독 배양했을 때의 그래프입니다. 단독 배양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섞지 않고 각각을 이제 키우는 건데요. 이렇게 그래프는 서로 이렇게 같은 곳에 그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서로 다른 공간에서 이제 키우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실제 생장 곡선에 맞게 S자형 곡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서로 생장하게 되겠죠. 그런데 얘를 같이 키웁니다. 혼합 배양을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짚신벌레가 숫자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애기 짚신벌레도 원래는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숫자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경쟁을 서로 하는 겁니다. 이때 경쟁을 할 때요. 너무 경쟁이 심해져서 완전히 아예 이렇게 없어져 버릴 때는요. 경쟁 안에서도 경쟁 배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한 종이 사라질 때까지 경쟁하는 것이 이제 경쟁 배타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얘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제서야 이제 애기 짚신벌레가 자기 모습을 이제 회복을 하게 되겠죠. 네, 여러분들 이게 그냥 단순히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 경쟁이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숫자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아예 한 종 자체가 사라지게 되면 그때는 경쟁 배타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분서인데요. 분서라고 하는 것은요, 똑같습니다. 생태적 지위가 비슷한 애들끼리 일어나는 것이 분서예요. 그런데 얘는 경쟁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 생활 공간이나 먹이 이런 것들을 다르게 합니다. 그래서 원래 같으면 따개비가요, 여기 만조 해수면과 간조 해수면 사이에 이제 살게 될 거예요. 근데 따개비 A도 그렇고 따개비 B도 그렇고 요 공간에서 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같이 이제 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서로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경쟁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 얘는 A는 위쪽에 그리고 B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서로 살게 되는 것이 분서예요. 서식지를 공간을 이제 분리를 했죠. 그쵸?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의 이제 나무 안에서 서로 이제 새가 비슷한 먹이를 먹게 되는데 서로 다른 공간에 살게 되면서 이런 것들을 경쟁을 피하는 것도 이제 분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포식과 피식인데요. 포식과 피식은 여러분들이 이 앞에 개체군의 이제 변동에서도 살펴봤던 내용이에요. 두 종류의 개체군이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를 뜻하는데요. 먹는 애들을 포식자, 먹히는 애들을 피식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개체군의 숫자가 서로 조절이 되는데 더 먼저 이제 조절되는 것이 피식자였고요. 그 다음 따라서 조절되는 것이 포식자였죠. 이 관계는 여러분들이 이 앞에 스라소니와 그리고 눈신토끼의 관계를 살펴보시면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공생이에요. 공생이라고 하는 거는 같이 산다는 거죠. 그렇죠? 함께 살아갈 때 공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공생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리공생, 그리고 하나는 편리공생이에요. 상리라고 하는 건요, 한자 그대로예요. 서로 이익이 되는 공생입니다. 자, 둘 다 이익을 얻을 때는 상리공생이고요. 편리공생은요, 한쪽 편만 네, 이익을 얻을 때 편리공생입니다. 여러분 편애라는 말 아시죠? 그렇죠? 편리공생이라고 하는 거는 한쪽만 이익을 얻을 때. 그럼 한쪽은 어떻게 되느냐? 손해를 보느냐? 이건 아니에요. 이익도 아니고 손해도 아니에요. 그러다 그냥 같이 사는 것뿐이죠. 자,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리공생이 되거든요. 두 가지 예시는. 자, 그래서 어떤 애는 서식처를 제공받고 어떤 애는 먹이를 제공받고 뭐 이런 식으로 서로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그냥 같이 붙어서 사는지도 잘 모르고 하나는 뭐 서식지를 얻거나 이제 아니면 뭐 먹이를 얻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에는 편리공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기생입니다. 기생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기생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고 있죠. 기생충 이런 것들에서 나왔던 내용이잖아요. 자, 그럼 한 생물이 다른 생물에 붙어 살면서 피해를 줄 때 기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이제 피해를 주는 생물을 기생생물, 그리고 피해를 받는 생물이 숙주가 되겠습니다. 얘랑은 좀 다르죠. 얘도 같이 살긴 하는데 편리공생 같은 경우에는 이익도 손해도 없었던 반면 얘는 한쪽은 손해를 꼭 보게 돼 있습니다. 한쪽은 이득, 한쪽은 손해, 이렇게 될 때는 기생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기생충이나 아니면 겨우살이 이런 것들이 다 피해를 주는 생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은 이제 굉장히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부분이고, 그리고 특히 이제 기생이나 공생이나 뭐 포식과 피식 이런 것들이 서로 어떤 애는 이익, 어떤 애는 손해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그걸 따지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것까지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